자, 여기는 굉장히 오래된 뽕나무인데 제가 이걸 잘라냈습니다. 요 하우스를 지니라고 잘라냈는데, 여기 보면 오씨, 아들 안 죽고 또 살아나요. 이게 몇 년 됐는지 모르겠네. 굉장히 오랫동안 죽었다라고 생각했는데 죽지 않고 이렇게 뽕나무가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. 자, 뽕나무가 올라오고 있는데 여기에 이렇게 버섯이 올라왔죠. 기가 막히죠. 자, 그래서 제가 이렇게 풀을 덮어놨어요. 마른 풀을 덮어놨는데, 이야, 끝내주죠. 여기도 한 덩어리. 여기 뽕나무가 굉장히 큰 뽕나무거든요. 전부 다 지금 버섯이 엄청나게 올라왔습니다. 근데 지금은 야를 못 건드려요. 지금은 건드리면 안 되고 그냥 더 크게 놔두고, 이게 조금 해동이 돼야 돼요. 야가 얼어 있어요 지금. 눈이 있고 하니까. 그래서 조금 더 기다렸다가 해동이 되면 이게 된장찌개에 기가 막히거든요. 된장찌개 이 버섯을 집어넣고 된장찌개를 끓이면 정말 끝내줍니다. 그거 덮어놔야죠. 좀 더 덮어놨다가 나중에 요놈들이 해동이 되면 뜯어다 된장찌개 먹어야죠.